팔십일 번 대기환경 보전법령상 사업장별 환경기술인의 자격기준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일 번 사 종 사업장과 오 종 사업장 중 기준 이상의 특정 대기유해물질이 포함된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경우 삼 종 사업장에 해당하는 기술인을 두어야 한다. 이 번 일 종 사업장과 이 종 사업장 중 한 개월 동안 실제 작업한 날만을 계산하여 일일 평균 십칠 시간 이상 작업하는 경우 해당 사업장의 기술인을 각각 이 명 이상 두어야 한다. 삼 번 대기환경기술인이 소음진동관리법에 따른 소음진동환경기술인 자격을 갖춘 경우에는 소음진동환경기술인을 겸임할 수 있다. 사 번 전체 배출시설에 대해 방지시설 설치 면제를 받은 사업장과 배출시설에서 배출되는 오염물질 등을 공동방지시설에서 처리하는 사업장은 오 종 사업장에 해당하는 기술인을 둘 수 없다. 정답 사 번. 해설 전체 배출시설에 대하여 방지시설 설치 면제를 받은 사업장과 배출시설에서 배출되는 오염물질 등을 공동방지시설에서 처리하는 사업장은 오 종 사업장에 해당하는 기술인을 둘 수 있다. 팔십이 번 대기환경 보전 법령상 대기오염물질 발생량 산정에 필요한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일 번 배출시설의 시간당 대기오염물질 발생량, 이 번 일일 조업시간, 삼 번 배출허용 기준 초과 횟수, 사 번 연간 가동 일수. 정답 삼 번. 해설 시행규칙 제사십이 조 대기오염물질 발생량 산정 방법. 대기오염물질 발생량은 배출시설의 시간당 대기오염물질 발생량 곱하기 일일 조업시간 곱하기 연간 가동일수이다. 팔십삼 번 대기환경보전법령상 배출부 가금 납부의무자가 납부기한 전에 배출부 가금을 납부할 수 없다고 인정되어 징수를 유예하거나 그 금액을 분할 납부하게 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일 번 천재지변으로 사업자의 재산에 중대한 손실이 발생한 경우, 이 번 사업의 손실을 입어 경영상으로 심각한 위기에 처하게 된 경우, 삼 번 배출부과금이 납부의무자의 자본금을 일 점 오 배 이상 초과하는 경우, 사 번 징수유예나 분할 납부가 불가피하다고 인정되는 경우. 정답 삼 번. 해설 배출부 가금이 납부의무자의 자본금 또는 출자 총액을 두 배 이상 초과하는 경우. 팔십사 번 환경정책 기본 법령상 일산화탄소의 대기환경기준 피피엠은 단 한 시간 평균치 기준. 일 번 영 점 이오 이하, 이 번 영 점 오 이하, 삼 번 이십오 이하, 사 번 오십 이하.
정답 삼 번 해설 팔 시간 평균치는 구 피피엠 이하, 일 시간 평균치는 이십오 피피엠 이하. 팔십오 번 실내 공기질 관리법령상 공항시설 중 여객터미널에 대한 라돈의 실내 공기질 권고 기준은? 단 단위는 베크렐 per 세제곱미터. 일 번 백 이하, 이 번 백사십팔 이하, 삼 번 이백 이하, 사 번 이백사십팔 이하. 정답 이 번 백사십팔 이하.